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색종이 한 장으로 눈사람 종이접기를 준비를 했어요. 색종이 한 장으로 접었는데도 이렇게 모자랑 목도리까지 다 같이 접을 수 있어요. 만드는 방법은 조금 어려울 수 있지만 천천히 보고 따라해 주세요. 그럼 만들기 시작할게요. 색종이는 단면 색종이를 준비를 해주세요. 그리고 흰색을 바닥으로 둔 후에 반을 접어줍니다. 펴주고 이번에는 삼분의 일 등분을 할 거예요. 자, 색종이가 삼분의 일쯤 가도록 접어주고 반대쪽도 다 접어줍니다. 자, 펴볼게요. 그리고 이번에는 반대쪽으로 네모를 접어볼게요. 그리고 이번에는 이 끝이 여기 끝까지 오도록 또 그대로 반을 접어줍니다. 자, 이번에는 또 이 끝이 여기 끝으로 오도록 또 반을 접어줄게요. 자, 한번 펴볼까요? 자, 펴면 많은 선들이 있죠? 이번에는 이 끝이 여기 첫 번째 선에 오도록 접어줄게요. 접어주고 다시 펴줍니다. 자, 이번에는 이 끝이 방금 접었던 선 있죠? 여기까지 오도록 또 반을 접어줄게요. 자, 이렇게 접고 한번 뒤를 돌려볼게요. 이번에는 이 선이 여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선까지 오도록 접어줄게요.
선이 조금 많아서 헷갈릴 수 있으니까 천천히 보면서 따라해 주세요. 자, 이번에는 여기 끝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선까지 오도록 접어줄게요. 접었다가 펴줍니다. 자, 이번에는 이 끝이 제일 밑에 첫 번째 선에 오도록 접어줄게요. 잘 따라하고 있죠? 자, 한번 뒤를 돌려볼게요. 자, 아까 삼 등분 했던 선 기억나나요? 여기 첫 번째, 왼쪽에서 제일 첫 번째 선이 있는데 한번 이렇게 접어봅니다. 이렇게 접고 나머지 부분도 겹쳐서 접어줄게요. 자, 이렇게 접었으면은 이번에는 이렇게 한번 돌려볼게요. 돌리고 이 선 있죠? 이 하얀색 선까지 끝을 세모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 끝이 여기 끝에 오도록 접어볼 거예요. 한번 돌려서 접어볼까요? 다 접었어요. 이 끝이 이 끝에 오도록 이렇게 접었어요. 자, 다시 돌려볼게요. 다시 펴주고 이 밑에도 다시 펴줍니다. 자, 방금 접었던 이 선을 안쪽으로 그대로 다시 접어줄게요. 그리고 여기 안쪽에 펼쳐보면 이렇게 펼쳐지는데 이 안쪽으로 쏙 넣어줍니다. 한쪽만 넣어줄 거예요. 이쪽은 그대로 올려주고 이쪽은 이 안으로 넣어줍니다. 자, 목도리 부분이 완성이 되고 있어요. 자, 다시 뒤를 돌려서 이 하얀색 부분을 위로 가게 한 다음에 이번에는 계단 접기를 할 거예요.
자, 여기 첫 번째 하얀색의 첫 번째 선에 선을 이렇게 접고 그 두 번째 보이는 이 가운데 선까지 계단 접기로 접어줍니다. 자, 다시 이렇게 접고 이 선까지 이렇게 계단 접기를 해주세요. 자, 다시 펴주고 이번에는 여기 가운데 부분을 계단 접기를 해줄 거예요. 계단 접기를 하기 위해서는 이 가운데 부분을 이렇게 바깥으로 접어주고 그리고 이 선까지 계단 접기를 이렇게 해줍니다. 잘 따라하고 있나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이 끝이 이 가운데 방금 작게 계단 접기를 한 부분까지 접어서 올려줄 거예요. 자, 이렇게 접어주고 다시 펴줄게요. 이번에는 이 부분이 여기 가운데 선까지 오도록 이렇게 접어준 다음에 세모를 접어줄게요. 얼굴 부분인데 얼굴이 둥그렇게 되도록 끝에를 세모나게 접어줍니다. 이 반대쪽도 똑같이 세모를 접어줄게요. 자, 다시 펴주고 여기 부분을 살짝 벌려서 방금 접었던 세모 선을 따라서 안쪽으로 접어줄게요. 그러면 이렇게 얼굴이 안쪽이 완성이 됐어요. 자, 이쪽도 다시 세모선을 따라서 안쪽으로 접어서 넣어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눈사람 얼굴이 완성이 됐어요. 이번에는 이 밑에 부분을 살짝 들어서 이 얼굴, 얼굴도 살짝 들어서 이렇게 안쪽으로 쏙 넣어줄게요. 그리고 뒤를 한번 돌려서 이 끝에 부분을 세모를 접어줍니다. 이 파란색 작은 세모도 같이 접어줄게요. 이 반대쪽도 똑같이 세모를 접어주고 이 밑에 부분도 세모를 접어줄 거예요. 그래서 눈사람을 둥글게 만들어줍니다. 자, 여기까지 접었으면 이번에는 눈사람 모자를 뾰족하게 접을 건데 이렇게 대각선 모양으로 접어줄게요. 접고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고, 그리고 이 양쪽 눈사람의 볼도 조금 더 둥근 모양이 되도록 살짝 접어줄게요. 저는 요 정도, 요 정도 접었어요. 자, 이렇게 안쪽으로 다 접었으면 한번 돌려볼까요? 짠! 자, 그러면 이렇게 귀여운 눈사람이 완성이 됐어요. 여기서 조금 더 귀엽게 하고 싶으면 빨간색 코를 잘라서 붙여줄 거예요. 빨간색 색종이로 이렇게 동그랗게 잘라서 붙여줄게요. 눈도 동그랗게 그려주면 귀여운 눈사람이 완성이 됐어요. 빨간색 코라서 좀 더 귀여운 것 같죠? 선이 많아서 만들 때 조금 힘들었겠지만 또 만들고 보니 너무 귀여운 눈사람이 완성이 됐어요. 색종이 한 장으로 접을 수 있으니까 한번 천천히 따라해 보세요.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